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요즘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좌파들이 정말 너무 설치는데, 오늘은 제가 겪었던 좌파들 중에서 정말 트라우마가 걸린 좌파 종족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독대 좌파족 개딸. 일명 독대족이라고 제가 명명하였습니다. 이름을 지었어요. 여기서 독대는 무엇이냐? 독대는 뭐냐면 바로 그거예요. 옛날 20, 30년 전쯤 우리가 이제 명절이 되면은 아침에 이게 틀어주던 만화 있습니다. 만화. 그 만화 중에서 머털도사 있고요. 머털도사보다는 적게 본 것 같지만 장독대라는 이 캐릭터가 있어요. 여잔데 이 캐릭터랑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체형도 닮고 생긴 것도 닮고. 근데 여기서 제 영상의 요점은 뭐다? 물론 생긴 것만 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상 선천적으로 태어나게 생긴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하는 말은 뭐냐면요, 인간성, 성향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인간성, 성향, 뭐 이런 것들은 개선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 추악한 부분들이 제가 이 몇몇의 독대족들을 봤지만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메타인지가 개빠고 자기 좆대로 생각하고 상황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들 속마음도 굉장히 추악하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이간질하기가 특기고요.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어떤 합리적인 거 생각 안 하고 무조건적인 적대적인 관계지만 자기 편에 있는 사람들에게만큼은 굉장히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을 보이려고 애를 써요. 아, 진짜 트라우마 걸릴 것 같습니다. 트라우마 걸릴 것 같아요. 거기다 제가 겪었던 이 독대족들 죄다 좌파입니다. 그 중에 한 명한테는 제명 아빠라는 소리를요, 인터넷보다 먼저 들었어요. 저는 이 개딸 때문에 제명 아빠라는 소리를 처음 들었고 나중에 인터넷에서 알게 된 겁니다. 아, 개딸이었구나. 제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 나는 이 상황과 이 상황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다라고 분명히 몇 번을 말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상황적인 부분은 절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 생각에 가로 틀어 막혀서 계속 그것만 벅벅 우기고 지랄을 해요. 아, 진짜 트라우마 올 것 같더라고요. 트라우마. 거기다가 지들은 이 생긴 것 때문에 또 그리고 이런 성격 때문에 멸시를 심하게 받아서인지 몰라도 연애하기 굉장히 어려운 애들인데 이제 한번 연애를 하잖아요? 아, 물론 제가 했다는 게 아니라 걔네들이랑 남을 자기 밑에다 두려워하는 그 습성도 있다는 겁니다. 지들 생긴 거 존나 개빠았으면서, 아, 오빠 오빠 쟤들 봐. 쟤도 어떻게 저렇게 생겼어? 아니, 이 지랄을 떤다라고 해요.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제가 좀 이게 들은 얘기인데, 제가 이 겪은 이 독대족들의 이 데이터를 좀 이렇게 유추하면은 이게 있을 수도 있는 얘기 같아요. 존나 족박았으면서 남들이 아는 빈말 외모 칭찬에는 존나 수긍을 잘해요. 그래서 그걸 이제 나 같은 사람한테 떠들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의 팩폭이 들어가겠죠. 그럼 또 그건 그렇게 부정을 하고 반박을 합니다.
아니 씨발 만화 캐릭터 장독대라고. 그것도 여자가 사람 자체가 못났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 물론 제가 겪은 독대족들은 사람 자체가 못나긴 했는데 장독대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사람 자체가 못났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생긴 건 못생겼잖아요. 사실이잖아요. 장독대 닮아도 인성은 예쁠 수가 있어요. 근데 생긴 게 예쁜 게 아니잖아요. 못생겼잖아요, 솔직히. 이런 것들이 지 예쁘다라는 말에는 그렇게 떠벌리고 다니면서 못생긴 남자가 뭐 지한테 관심을 보이는 것 같다 싶을 때는 그렇게 남자 외모를 까요. 존나 어이없지. 제가 사람들한테 되게 많이 이 독대라고 이렇게 별명을 붙이면서 깠던 사람이 있었는데 또 이제 새로운 독대족 유형을 내가 만나고 싶어서 만난 게 아니라 그냥 우연이라고 해야 될까요? 겪게 됐어요. 근데 이 독대족도 굉장히 추악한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독대족 얘기를 꺼내 본 겁니다. 그리고